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거울이 너무 예쁜 주얼리 같은 거울, 바네타LED 거울을 소개해드립니다. LED는 세 가지 컬러 변경이 가능하고요. 제가 소장한 거울은 화이트 색상으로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마감 처리도 엄청 깔끔하고 굉장히 견고해서 메이크업 없이 화장대로 사용하기에도 완전 찰떡이더라고요. 또는 요즘 메이크업 할 때나 포토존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 LED 컬러로 이렇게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 조명 밝기 또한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원하는 색상에 맞춰서 사용하고 또 밝기마저 내가 원하는 밝기 조절로 조절이 가능해요. 특히 눈 아플 필요 없이 은은하게 조절 가능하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짜잔! 그리고 조명 덕분인지 피부 상태도 더 잘 보이기도 하고 또 메이크업 할 때 샵에서 받는 듯한 기분도 들더라고요. 또한 사진 찍을 맛도 나가지고 굉장히 좋았는데요. LED는 전구 교체 없이 오래오래 사용이 가능한 점이 정말 굉장히 좋았어요. 특히나 글로벌 기업인 로레알이나 랑콤에서 제조하는 기업에서 제조하고 또 품질까지 제대로 꼼꼼하게 확인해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기존 해외 직구를 통해서 이런 LED 거울을 많이 봤는데 14일 이상 배송에 반품이나 교환이 어렵기도 하고 또 까다롭기 때문에 구매할 엄두를 못 냈는데요. 크기 면에서도 굉장히 실용적이고 또 전원 코드를 껴서 사용하면 되다 보니까 조작법도 굉장히 간편해요. 특히나 인테리어에도 화이트 색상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디에 둬도 매치가 잘 돼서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침실 쪽 한편에 놔두고 주로 사용했는데요. 국내 KC 전파 인증 획득하고 1년 품질 보증까지 가능해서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환 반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고 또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거울이 360도 돌아간다는 점. 해외 헐리우드 미러라고 해서 판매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바네타LED 거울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LED 조명으로 환하고 깔끔해진 분위기도 그렇고 정말 예뻐 보이는 거울인 것 같아요.
예뻐 보이는 거울이에요. 빛도 너무 예쁘고 완전 진짜 컬러마다 이렇게 조금 밝기도 차이가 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완전 따뜻한 느낌? 이런 느낌.